안녕하세요. 뉴스.랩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걸릴 수 있는 감염병, 백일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백일해는 일단 걸리면 심한 기침을 오래 겪을 수 있어 특히 어린아이들에게 주의가 필요한 질병인데요. 백일해의 증상, 예방법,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백일해는 보르데텔라 퍼투시스라는 박테리아에 의해 발생하는 전염성 높은 호흡기 감염병입니다. 흔히 백일기침이라고도 불리는데 이는 기침이 매우 오래 지속되어 붙여진 이름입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아기와 어린이들에게 더 위험한 질병으로 조기에 예방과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백일해는 보통 일에서 이 주 동안 감기와 비슷한 증상으로 시작됩니다. 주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초기에는 콧물, 재채기, 가벼운 발열, 마른 기침 등의 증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 기침이 심해지며 숨이 막히거나 구토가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기침 후 숨을 들이마실 때 높은 소리가 나기도 하며 아이들이 더 심한 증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회복기에 들어서면 기침이 서서히 줄어들지만 완전히 사라지기까지 수주가 걸릴 수 있습니다. 백일해는 예방접종으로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예방법입니다. 백일해 예방을 위해서는 디티에이피 또는 티다프 백신을 맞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아의 경우 생후 두 달부터 일정한 간격으로 접종이 필요하고 성인도 추가 접종이 권장됩니다. 개인 위생관리도 신경 써야 합니다. 감염자와 접촉을 피하고 손 씻기를 철저히 하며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가족 중 영유아가 있는 경우 가족들이 백일해 예방접종을 받는 것도 백일해 확산을 막는 데 효과적입니다. 백일해가 의심될 경우 바로 병원에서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은 증상이 빠르게 악화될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기침이 오래 지속된다면 자가 진단을 하지 말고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세요. 만약 백일해에 걸렸다면 휴식과 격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백일해는 전염성이 강하기 때문에 학교나 유치원 등 단체 활동을 피하고 충분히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감염 기간 동안 기침 에티켓을 지켜 다른 사람에게 전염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백일해의 증상과 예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평소 면역력을 강화하고 예방접종을 잘 챙기는 것만으로도 백일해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나 가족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오늘 말씀드린 예방법을 꼭 기억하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